예, 안녕하세요. 티티준석입니다. 오늘은 듀믈랭 형님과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해가지고 자이언트 마포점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시각 8시고요. 날씨는 거의 영하 0도? 0도 정도 수준이고 현재 듀믈랭 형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면서 저도 화장실 한번 다녀왔어요.
무조건 따라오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가 국립극장에서 한번 합류를 할 겁니다.
나라 제일 너구리.
가서 자네 톰이랑 배틀 뜨거라.
도발 한번 해. <laughs>
그러면은 그냥 말없이 그냥 말없이 그냥 <laughs>
그냥 앞에 사람은. <laughs> 아니, 이건 아닌데. <laughs>
자이언트 마포점에서 남산 올 때까지는 천천히 갈 수밖에 없었고요. 저희가 사람이 많다 보니까 남산에서도 톰 듀믈랭 기준으로는 살살 가신 거겠죠.
와우.
그 다음에 톰 듀믈랭과 같이 이렇게 자웅을 겨뤄보고 싶은은 아니고 같이 타고 싶은 수많은 유저들이 톰 듀믈랭의 페이스에 맞춰서 쫓아가고 있습니다. 참여자들 전부가 이 페이스에 같이 갈 수 있었던 건 아니고요. 천천히 먼저 올라가신 분도 있고 여기 남산 구간만 잠깐 이렇게 페이스가 좀 올라갔어요. 톰 듀믈랭이 아무래도 네덜란드 사람이다 보니까 엄청 따뜻한 나라에서 온 거거든요. 그래서 대만, 일본을 갔다고 오늘 한국을 온 건데 한국이 원래 이제 3월 중순 정도면 이 정도로 춥지 않은데 이번 주말까지는 굉장히 춥더라고요. 그래서 K-웨더의 혹한기 참된 맛을 지금 체험하고 있습니다. 오면서도 톰 듀믈랭이 굉장히 춥다고 많이 했었어요. <laughs> 이제 한국의 매서운 추위에 이제 매콤한 맛을 먹고 너무 추우니까 남산에서 좀 열을 올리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페이스에 올린 것 같아요. 원래는 좀 천천히 올라가면서 듀믈랭과 사진 찍히는 모습을 찍는 그런 연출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내내 이렇게 세게 가진 않았지만 중간중간에 보시는 것처럼 파워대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듀믈랭은 그렇게 막 힘들어하면서 이 팬들을 떨구겠다 그런 <laughs> 마인드로 타는 건 절대 아닐 거고요. 그래도 꽤나 파워대가 세죠. 역시 월드투어 챔피언답게 은퇴를 하고 샤방샤방 타는 거지만 영역대 자체가 다른 것 같습니다. 감히 제가 클래스를 가늠할 수 있는 정도가 당연히 안 되고 그런 거 아닙니다. 괜히 오해하신 분도 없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오늘 영상은 듀믈랭 형님하고 남산에서 이렇게 라이딩하는 모습을 찍은 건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chest mount cam을 굉장히 오랜만에 사용을 하다 보니까 각을 잘못 쟀습니다. 죄송합니다 형님들. 이렇게 거의 제 핸들바 모양만 나오고 거의 맨 앞에 길쭉길쭉한 형님 있잖아요. 저분이 톰 듀믈랭 형님입니다. 2017년도 지로 이탈리아에서 종합 우승을 한 듀믈랭 time trial specialist 형님이시죠.
역시 굉장히 길쭉길쭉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날 라이딩 하면서 천천히 가면서 이제 사진들도 사람들이 같이 많이 찍고 하면서 굉장히 팬들에게 친절한 모습을 보여줬던 듀믈랭 형님이었고요. 남산에서 본인 기준으로는 굉장히 샤방하겠지만 제 기준으로는 굉장히 빡센 페이스. 그리고 내내 세게 가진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 페이스면은 어지간한 사람들은 못 쫓아올 것 같은 그런 페이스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떨어진 사람들도 있고요. 여기 같이 쫓아온 사람들도 있고요. 그래서 신형 TCR을 타고 있는 듀믈랭 형님이 남산을 가볍게 오르고 있고, 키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네덜란드 사람들이 아마 키가 굉장히 클 거예요. 그래서 와, 자전거 사이즈도 엄청나게 크고 기록지도 어마어마하고 간지 작살나는 그런 모습이고요. 저는 이제 듀믈랭 형님과 자웅을 겨루기 위해 약간 귀여운 귀여운 도발을 하기 위해서 이제 겨우 뒷자리에 안착을 했습니다. 이 듀믈랭 형님과 같이 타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근처에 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 엉덩이 뒷자리를까지 올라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laughs> 이게 레이스가 아니고 그냥 뭐라 해야 될까요? 커뮤니티 라이딩, 팬미팅 라이딩이다 보니까 어찌어찌 해서 뒷자리 차지했지만 chest mount cam 각도가 실패를 해서 좀 많이 못 담아가지고 아쉽네요. 이렇게 해서 남산 정상에 오르면서 마지막 샤샤샥을 하면서 이제 정신 승리를 하는 그런 티티준석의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Is it your John riding? <laughs>
네, 정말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TCR인데요. 촬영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네, 이렇게 TCR 여러분들이 직접 10세 확인하고 계신데요. 세대와 비교해서 어떤 점이 달라졌고 또 어떤 점이 업그레이드 되었는지는 잠시 후에 자세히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